네, 안녕하세요, 디트입니다. 오늘은 저 멀리 강원도 초에서 감사하게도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수리 의뢰를 하시려고 이제 토요일 날 차를 또 세워놓고 손님이 가셨어요. 이 차량의 문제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이제 엔진 경고등이 있고, 그리고 냉간 시에 시동을 딱 걸 때 한 1초간 까라락 소음 나는 문제가 하나 있고, 그리고 차가 이제 정상 온도가 돼서 주행을 할 때 또는 이제 서 있을 때 그 엔진 이제 피스톤 슬랩 소음이 들려요. 피스톤 슬랩 소음은 냉간 시에는 안 들리거든요. 차가 이제 정상 온도가 되고 딱 열이 받았을 때 서 있으면 소리가 딱딱딱딱딱딱 하게 들리게 돼요. 그 두 가지 문제로 이제 입고된 차량인데요. 자, 먼저 냉간시에 이제 까라락 소음이 어떻게 들리는지 자, 한번 들어볼게요. 일부러 이제 시동을 안 켰거든요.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의.
참고로 이 차량은 저 포드 랩터 차량이에요. 흔히 뭐 F150 랩터라 부르시기도 하고 그 랩터라 부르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포드의 오프로드 버전이죠. 포드에는 랩터가 있으면은 램에는 TRX가 있어요. 그리고 GM 쪽에 GMC, 이쪽에는 Z71이라 부르는 이제 버전이 있거든요. 걔들 다 오프로드 버전인데 성향이 다 달라요. 타보시면 다 느낄 건데 성향이 세 개가 다 달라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19년식 주행거리도 얼마 안 됐어요. 이제 5만 5천? 6천? 그 정도 된 차량인데, 이제 차가 이제 냉간시에 소리 들었죠. 까라락 소음. 이게 이제 엔진 내부에 타이밍 체인을 잡고 있는 cam phaser, 흡기 두 개, 배기 두 개가 있는데, 이 phaser에서 이제 처음에 유압 문제로 이제 까라락 소음이 나게 되는 거예요. 뭐 이 차는 이 소음은 뭐 벤츠도 나고 뭐 현대차 에쿠스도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내가 안 들어봐서 모르겠는데 그거는. 그리고 차가 이제 제가 이제 일부러 시동 켜놓고 열이 딱 올랐을 때 제가 시음주행을 하면서 피스톤 슬랩 딱딱딱딱 하는 소음이 어떤 건지 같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을 산지 이제 2달 정도 됐대요. 근데 이제 개인분한테 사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아마 그분이 까라락 소음하고 엔진 경고등하고 가장 큰 그 피스톤 슬랩 소음 때문에 차 판 것 같아요. 피스톤 슬랩 소음. 안타깝게도 이게 뭐 까라락 소리야 뭐 아주 첫 냉간 첫 번째 시동 때만 들려요. 재시동하면 안 들리거든요. 왜냐하면 유압이 이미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를 푹 세우고 뭐 한 서너 시간 뒤에 다시 걸면은 유압이 또 빠져갖고 또 시동 걸 때 까라락 소음이 나는데, 뭐 엔진 경고등하고 그거하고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같은 계통이긴 해요, 이 엔진 경고등도. 근데 가장 큰 거는 피스톤 슬랩 소음이에요. 그거는 이제 엔진을 보링 수준으로 열어갖고 피스톤 헤드까지 바꿔야 돼요. 아주 괴로워하고 가셨는데, 그래서 이게 살 때 개인 거래도 참 좋죠. 금액도 세이브할 수 있고 좋은 장점도 되는데, 또 단점이 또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서로 또 이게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고차 성능보험인가 하는 거 있잖아요. 요새 중고차 사면은 돈을 뭐 조금 더 내고 20만 원 정도인가 뭐 그 정도 더 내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2000km 안에 이 엔진 쪽에 또는 미션 쪽에 문제가 생기면은 보증으로 보험을 해줘요. 그쪽 이제 업체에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또 해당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여기서 다 해당되는 건 아닌데 피스톤 슬랩 소음은 돼요. 이 비용이 이제 꽤 나올 건데, 이게 또 지금도 환율도 비싸요. 하필 또. 이 국내에 없는 부품이라 다 수입을 해야 돼서. 그리고 참고로 얘가 6기통이거든요. 6기통 트윈 터보인데 물론 에코부스트 베이스예요. 근데 이제 엄청 고성능 버전이라서 차도 엄청 잘 나가요. 파워도 좋고 좋은데, 얘가 이제 피스톤이 운전석하고 조수석 쪽 뱅크 1, 2, 조수석이 뱅크 1이고 운전석이 뱅크 2예요. 그 1, 2, 3, 4, 5, 6으로 나가는데, 이 좌측 우측 뱅크의 실린더가, 아니, 피스톤이 달라요. 예, 모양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품분이 완전 다르게 나갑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좌우를 잘 보고 조립을 해야 돼요. 지금은 이제 엔진 열을 올리기 위해서 제가 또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행히 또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는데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미션에는 문제가 없어요. 얘가 이 포드 10단 이때 나온 애들 17년식부터 나왔거든요. 17, 18 이렇게 다 이제 지금까지 다 적용이 되는데 미션이 좀 약해요. 문제도 많고. 얘는 시험주행을 했을 때 토요일 날 미션 쪽에는 크게 문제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경고등도 없고. 승차감이 150하고 다르죠. 어때? 다르지? 느낌이 와. 타보면 바로. 또 포드 150 타는 사람들의 또 로망이 차지, 로망. 뭐 신차값이 이게 그래도 옵션에 따라 다른데 그래도 한 1억 4천, 1억 5천 하니까 결코 싼 차는 아니지. 이 타이어가 이제 순정 타이어인데, 예, BF 굿리치인가? 이게 all-terrain 타이어일 거야. AT 타이어. 아주 좋지. 근데 이 차주분도 그 전에 이제 150을 타시다가 12년씩 포드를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이제 입문용으로 타시다가 이제 랩터로 바꾸신 분이지. 차가 얼마나 높은지 보여줄게. 우리가 위에 있다니까. 얘가 그것도 지금 100km, 110km 넘어도 이렇게 안정감이 있거든.
사막에서 진짜 뭐 사하라 사막 이런 데서 그냥 120, 30 달려줘야 되는데 모래 언덕을 아주 그냥. 그 랩터 같은 경우가 얘가 2014년식까지 나왔어. 얘가 2010년식 이전까지는 얘가 랩터 5.4로 나왔었거든. 구형 버전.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5.4 엔진이야, 그냥 8기통. 그러다가 10년식 이후에서 이제 14년식까지 나온 애가 랩터 6.2. 걔가 진짜 엔진 튼튼해. 그 엔진을 마린에서도 쓰더라고. 보트에서도.
어디서요?
보트, 마린.
아, 보트.
그 엔진을 그 문제에서 우리 경험으로 <laughs> 한번 오버를 한 적이 있었거든. 그 엔진 구조가 튼튼하게 돼 있어, 진짜. 그리고 14년식에서 16년식까지 이제 얘가 이제 없어졌어. 단종이 됐었지. 그냥 공백이 생긴 거야. 그냥 17년식부터 얘가 3.5 에코부스트 10단으로 차가 나오게 된 거지. 다시 랩터 부활. 근데 지금은 얘 말고 또 랩터 R이라고 내가 차 우리한테 한번 들어왔었는데, 랩터 R이라는 애도 걔는 마력이 엄청 높아. 토크하고. 걔도 3.5 에코야. 아, 랩터 R은 5.2다. 5.2. 랩터 R은 5.2고 머스탱 쉘비 국내 없는 버전이에요. 머스탱 쉘비 5.2에 들어가는 그 엔진하고 같아. 참고로 램 TRX는 원래 이제 램 1500에는 없는 엔진이거든. 그 이제 이게 랩터가 이제 뭐 맨날 부동의 1위를 지키고 있으니까 미국에서 램도 뭐를 해야 됐어. 아, 우리도 뭐 할 수 있는데 그냥 만들어낸 게 램 2500에 들어가는 엔진을 이제 램 1500에다 갖다 올리고 이제 하체를 이제 오프로드 버전으로 다 이제 튜닝을 세팅을 한 다음에 나온 게 TRX야. 램. TRX도 우리가 이제 헤드 한번 열어봐갖고 엔진 열어본 경험이 있지. 슈퍼차저가 엄청 무거워. 엄청. 사람이 들지를 못해. 헬캣 엔진이야 그게. 6.2 슈퍼차저거든. 근데 이게 타보면은 랩터하고 TRX는 완전히 성향이 달라. 성향이. TRX는 오프로드에 관점을 맞춘 것보다는 온로드에 맞춘 거야. 이게 속도감이 안 느껴져. 걔는 얼마나 잘 나가냐면은 진짜 악셀 한번 쫙 때리고 잠깐 지나면은 얘가 180, 200까지 있어. 근데 이 차가 이제 세팅이 온로드 세팅 같아. 그래서 속도감을 못 느껴. 얘가 달리고 있는데. 차는 안정감은 있어. 근데 이제 단점이 겁나게 잘 나가는데 잘 안 서. <laughs> 브레이크가 좀 개선이 필요해 걔는. 이제 온도 오른 것 같다. 근데 얘 이름이 랩터가 어디서 나온지 알아?
비행기요?
비행기도 랩터라는 게 있긴 있지. 있는데 얘는 거기서 나온 것 같아. 주라기 공원 보면은 조그맣고 엄청 빨리 달리는 육식 공룡들이 있어. 걔가 랩터야. 엄청 빨라 걔. 한번 검색해봐. 조그만한데 공룡이야. 엄청 빨라. 자, 소리 들어볼까 이제?
나는 거예요? 아.
이게 피스톤 슬랩이야.